어, 물이 너무 차가워. 됐어. 여기에는 들어가지 않을 거야. 예! 들어가게 될 거야. 하하하, 너희들 모습을 봐. 너 혼날 줄 알아, 오스틴. 아니야, 안 돼. 난 거기 안 들어갈 거야, 절대로. 에, 여기 봐. 나한테 뭐가 있는지. 음, 재미있을지도 모르겠어. 그래, 준비됐어? 시작한다. 자자, 내가 뭘 뽑았지? 음, 오스틴이 진흙을 뽑았어. 오, 오스틴이 이걸 한단 말이야? 한번 만져보고 싶어. 왜? 으, 정말 더러워. 진흙은 지저분한 거야. 자, 마음의 준비가 됐어. 들어간다. 으아! 오, 안 돼. 온통 더러워. 끔찍하다. 난 온통 흑색이야. 네 모습을 봐, 오스틴. 재밌어. 야, 그만 비웃어, 너희들. 으, 너무 지저분해. 됐어. 내가 너희를 잡을 거야. 기다려. 으아! 자, 됐어. 시작한다. 나에게 행운이. 베티, 자, 시작해. 베티는 밀가루를 뽑았어. 이것 봐, 오스틴. 밀가루 정말 하얗다. 야, 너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취. 응? 애들이 뭘 하고 있는 거지? 다 됐어, 베티. 방해하지 않을게. 으아! 음, 온통 하얘졌어. <laughs> 받아라. 야, 너 뭐 하는 거야, 베티? 에취. 멈추지가 않아. 에취. 준비됐어, 벨라? 벨라가 뽑은 것은 오이? 음, 보기에는 그닥. 오, 가까이 보니 더 역겨워. 으. 받아라, 베티. 그만해, 오스틴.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뭔가 이상한 냄새야. 음. 뭔가 역겨운 것이 기다리고 있을까? 오, 안 돼. 오스틴, 벨라를 도와줘. 으아! 후, 정말 역겨워. 난 여기서 빨리 나가고 싶어. 어, 끔찍해. 하하, 네 모습을 봐, 벨라. 이 끔찍한 냄새는 어떻게 없애야 하지? 불쌍한 벨라. 음, 이 오이 피클 맛이 나쁘지 않은데?
운이 좋았으면, 운이 좋았으면. 베티가 뽑은 것은 거품? 와, 정말 끝내준다. 자, 시작한다. 오, 조심해, 베티. 우리에게 다 튀었잖아. 멋지다. 우리 거품 파티야. 어, 베티가 어디 있지? 아, 이것 봐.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온통 거품을 뒤집어 썼어. 멋져. 거품 너무 좋아. 나도 즐거워. 난 준비됐어. 오스틴이 뽑은 것은 뭔가 매운 거야. 음, 난 오스틴 자리에서 있고 싶지 않아. 매운 라면 맛이 오스틴에게 어떨지 궁금하네. 야, 손을 대었어. 오스틴, 준비해. 자, 시작한다. 이게 뭐야? 라면? 음, 난 라면 좋아해. 어, 너무 매운데? 안 돼. 어서 도망가야 해. 너무 뜨거워. 오스틴에게 멀리 떨어져야 돼. 제 얼굴을 봐. 그렇지 않아? 벨라. 뽑기 전에 몸을 좀 풀어야지. 어, 미안해, 오스틴. 자, 시작한다. 어, 베티에게 뭔가 맛있는 것이 당첨된 것 같아. 음, 이게 뭔지 궁금한데? 어, 정말 맛있어. 에, 벨라, 이것 봐. 난 준비됐어. 들어간다. 이야, 멋지다. 최고야. 자, 우리가 너에게 더 칠해줄게, 베티. 아주 좋아. 그냥 끝내줘. 그리고 맛있어. 봐, 이것 봐. 난 온통 달콤한 크림을 뒤집어 썼어. 오, 저기 뭐가 있어. 자, 어딜 가려고, 벨라. 자, 어서 공을 뽑아. 나에게 운 좋았으면 좋겠다. 운이 따라줬으면. 벨라에게 레몬이 당첨됐어. 음, 먹어볼까? 오, 너무 셔. 왜? 넌 할 수 있어, 벨라. 난 널 믿는다. 힘내. 으아, 정말 시다. 으아, 내 눈 안 돼. 난 아무것도 안 보여. 이게 누구야? 오스틴, 너야? 음, 벨라가. 어, 안 돼. 이게 뭐야? 울타리? 아, 아파. 으아.
어? 불쌍한 벨라. 내가 뭘 뽑을지 궁금하네. 이런, 뭔가 재미있는 것이 오스틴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불쌍한 오스틴. 한번 만져보자. 어? 어, 내가 붙은 것 같아. 내가 봐줄게. 벨라, 오스틴이 쓰러지려고 해. 안 돼. 시작한다. 어? 이게 뭐야? 이상하네. 어? 어, 몸이 떨어지지 않아. 안 돼. 나 좀 도와줘, 벨라. 어, 떨어져, 오스틴. 어, 안 돼. 이제 나도 붙어버렸어. 나도 손을 뗄 수가 없어. 야, 나에게서 좀 떨어져. 이게 뭐야? 어, 내 주위로 뭐가 떨어지고 있어. 그만 징징대, 벨라. 공을 꺼내. 우, 추울 것 같은데? 이런, 재밌겠네. 어, 보기에 별로야. 만져봐야겠어. 어, 안 돼. 내 손가락이 얼었어. 자, 손가락을 녹여야지. 자, 준비됐어. 시작한다. 으아, 너무 차가운데? 끔찍해. 야, 오스틴, 쟤를 좀 잡아. 어서 여기서 꺼내야 돼. 얘가 너무 무거워. 그래, 얘들아, 나를 좀 꺼내줘. 휴, 드디어 꺼냈어. 가자, 베티. 잘 있어, 벨라. 야, 날 여기에 버려두지 마. 어, 나 몸이 안 좋아. 자, 어서 벨라, 주저앉지 마. 와, 벨라가 수박을 뽑았네요. 와, 정말 끝내준다. 한 조각 먹고 싶어. 어? 쟤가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어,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벨라를 도와줘야 할 것 같아. 벨라, 내가 너 대신 이걸 할게. 그래, 가, 도망가. 아주 좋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쉽네. 음, 정말 맛있다. 너 뭐 하는 거야, 벨라? 나를 속였다고 생각했어? 그렇게는 안 돼. 아무에게도 수박을 안 줄 거야. 다 내 거야. 내 거.
어서 오스틴, 시간 그만 끌어. 뭐가 오스틴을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네. 뭔가 이상한데? 여긴 아무것도 없어. 오스틴, 시작해. 그래, 그럼 시작한다. 이런, 이건 아픈 것 같아. 뭐라고? 아무것도 없어? 전혀 없다고? 네 모습을 봐, 오스틴. 오, 너무 아파. 오, 조심해, 오스틴. 이미 늦었어. 잘 가. 별로 기쁘지 않은 것 같다. 챌린지가 마음에 들었나요? 그렇다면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도 하면 재밌는 영상을 놓치지 않을 겁니다. 댓글도 남겨주세요.